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오늘은 매니아님 아이 이렇게 많이 준비했습니다. 사이즈가 베란다에서 키우기도 좋은 사이즈들 참 많고요. 그리고 또 가격을 너무 착하게 내주시는 야전님, 오늘 또 예쁜 아이들 많이 나왔고요. 가격은 또 뭐 더 이상 말할 필요 없이 너무 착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자, 야전님이시고 주문은 010-2841-8420으로 주문해 주세요. 그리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 찜도 많이 해주시고요. 가격 착한 아이들 참 많습니다. 자, 1번 미니 염좌고요. 32,000원 나왔습니다. 자, 목대는 목재라 되어 있고 위쪽에 잎장들이 빨갛게 색감 너무 예쁘죠? 자, 오렌지색, 빨간색 다 들어있고요. 자, 수형도 전체적으로 동그랗게 이렇게 모양을 예쁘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화분은 요거 도엔도분 같습니다. 자, 이렇게 큰 분에 담아놓고 32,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번 사랑무고요. 28,000원 나왔습니다. 목대는 굵게 생겨 있고요. 위쪽으로는 초록 잎장과 또 하얀데 핑크빛 다 달아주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자, 보석이 달린 민화분에 담아놓고 28,000원 나왔습니다. 이것도 가격이 엄청 착합니다. 화분이 아마 한 24,000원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 3번 우주목금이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자, 잎장 끝에 군데군데 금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끝에 빨간 색감도 올려주고 있고요. 자, 화분을 포함해서 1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번 부용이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생얼이 한 10두 정도는 될 것 같네요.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 들어갔고 솜털이 보송보송 벨벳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도엔도분에 담아놨고요. 5번 페리도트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이쪽은 전체가 한 9두 정도는 나올 것 같네요. 잎장 가장자리 색감이 또 너무 예쁩니다. 와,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되어 있네요. 자, 화분을 포함해서 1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번 로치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와, 목대 보세요. 목대도 좋고 두수도 많고 색감도 연두빛 이렇게 다 들어가고요. 자, 이 정도 되는 밥도 많은 아이인데 19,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7번 퍼플 엘리엇이고요. 31,000원 나왔습니다. 큰 얼굴이 한 4두 되고요. 또 여기 조금 작은 얼굴도 있고요. 가장자리도 색감도 올려주고 있지요. 자, 여기 애기도 있네요. 요거 생경분에 담아놓고 31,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8번 방울복랑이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자, 동글동글한 잎장이 이렇게 다 맺혀 있지요. 분바르고 보랏빛, 자주빛 있습니다. 요거는 생경분이고요. 화분값 정도밖에 안 되고요. 또 뒤에 보니까 작은 금이 숨어 있더라고요. 제가 확인은 했습니다.
그 다음 9번 레몬로즈고요. 17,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목대가 굵게 생겼습니다. 위에 큰 얼굴 있고 옆으로 자구 여러 개 달아주고요. 자, 테두리에 또 진하게 붉은색 보여지고 있습니다. 요것도 생경분에 담아놓고 17,000원 나왔습니다. 전부 화분값 정도밖에 안 되는 아이들 많습니다. 그 다음 10번 러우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 4도로 되어 있고요. 입장 끝에 색감도 예쁘게 잘 들어갔지요. 자, 요거 다나분에 담아놓고 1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1번 수미미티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묵은 아이네요. 입장 위에 보시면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있지요. 빨갛게 동글동글 이제 맺히고 곧 꽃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자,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12번 팅커벨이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위쪽에 키가 큰 아이가 두수가 여러 개 있고요. 또 색감도 제법 잘 들어갔고요. 그리고 속에 이렇게 보시면 밑에서 작은 얼굴들이 빠글빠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3번 마우나로즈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이렇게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 마우나로즈는 몸값이 좀 있습니다. 요거 하나 얼굴로 되어 있어도 요 정도 붙이려면 시간 걸리고요. 자, 가격이 좀 있는데 생경분에 담아놓고 19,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4번 화이트 그린이고요. 17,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네요. 요거는 가장자리 핑크빛을 좀 많이 달아주는 편이고요. 자, 밥도 이렇게 많고 또 도인도 부분에 담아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17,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5번 양진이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여기도 두수가 좀 많지요. 한 15두는 좋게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입장 끝에 붉은빛 다 가지고 있고요. 요거는 양이분에 담아놨습니다. 오래전에 나왔던 양이분 모습입니다. 그 다음 16번 파스텔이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여기는 이쪽에 큰 얼굴 2개 있고 여기 조금 작은 얼굴 4개 해서 전체가 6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입장 끝에는 피멍이 군데군데 다 들어있고요. 자, 요것도 옛날 양이분입니다. 요즘 최근 양이분하고는 다르죠. 옆에 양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19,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7번 녹규란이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초록 얼굴이 동글동글 맺혀 있고요. 자, 노란 꽃이 이제 살짝 지고 있는 중이고요. 요거는 타원 모양의 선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18번 레드벨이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두수가 엄청 많지요. 큰 얼굴 작은 얼굴 빼곡히 내주고 입장 끝이 이제 더 빨갛게 물들 나이죠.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19번 샹그릴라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많습니다. 이쪽은 빨갛게 색감도 들어있고요. 이쪽은 작은 얼굴이 빼곡히 화분을 꽉 채워주고 있네요. 자, 생경분에 담아놓고 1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0번 문스톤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여기는 두수가 좀 많습니다. 한 8두 나오겠네요. 자, 목대에 이렇게 키 큰 아이도 있고요. 동글동글한 잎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도 많이 바르고 빨간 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1번 홍옥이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아, 요거 예쁘게 물들었지요. 색감이 안쪽에 초록 좀 남아있고 바깥쪽은 전부 붉은색을 보여주고 있고요. 밑에도 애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화분에 담아놨습니다. 이것도 화분값밖에 안 되네요. 그 다음 22번 나나후크민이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큰 얼굴들이 한 8두 9두 되겠습니다. 가장자리 색감을 예쁘게 올려주고, 그리고 또 이쪽에는 작은 얼굴이 또 몇 개 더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다 해서 13,000원. 이것도 가격 너무 착하게 나왔지요. 그 다음 23번 레티지아 철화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자, 철화가 꼬불꼬불 이렇게 쭉 엮여가고 있습니다. 잎장 끝에는 붉은색을 보여주고 있고요. 요거는 꿈공방 화분에 담아놓고 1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4번 수연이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밥이 제법 많고요. 자, 색감은 아직 좀 연하게 되어 있습니다. 테두리에만 붉은색이 좀 들어갔고요. 자, 희화분에 담아놓고 14,000원 나왔습니다. 이것도 너무 착하게 나왔네요. 뭐 화분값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25번 스피나고요. 20,000원 나왔습니다. 와, 여긴 두수가 많습니다. 한 20도 가까이 될 것 같네요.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 다 올려지고요. 또 초록은 초록대로 예쁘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이 정도 되는 아이가 20,000원입니다. 그 다음 26번 괴마옥이고요. 30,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쭉 올라가서 잎장 달아주고요. 주변에 자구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자구가 뺑 돌아가면서 다 했습니다. 그리고 화분은 양이분입니다. 좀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양이분 옆에 양이 적혀 있고요. 자, 화분값도 요거 2만 얼마인데 괴마옥 요렇게 군생 얹어 놓고 3만원 가격 착합니다. 그 다음 27번 덴트라잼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요거 밥이 많지요. 색감도 다 잘 올랐고요. 지금 화면이 이 색깔을 다 못 잡아주는 것 같네요. 실물 받으시면 아마 더 예쁘게 보일 겁니다. 자, 꽉 찬 아이입니다. 자, 화분 전체 한번 보세요. 요렇게 해서 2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8번 양진이고요. 35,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많습니다. 자, 요것도 제법 짱짱하게 잘 자랐고요. 전부 다 색감 한번 보세요. 멋지네요. 두수도 이렇게 많은데 건강한 모습입니다. 자, 생경분에 담아놓고 35,000원이면 요거 화분이 한 35,000원 할 것 같은데, 자, 요거 가격 너무 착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 다음 29번 백봉금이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자, 잎장에 군데군데 금기가 또 드러나고 있고요. 뽀얀 분 바르고 있습니다. 자, 마리분에 담아놓고 21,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30번 루페스트리 금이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잎장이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올라갔지요. 잎장 전체가 노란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도 보시고요. 15,000원입니다. 그 다음 31번 아이스핑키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여기 5두로 되어 있고요. 바깥으로 4두는 얼굴이 좀 크고 안에 좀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 잎장 끝에 깨도 많고 빨간 색감을 잘 올렸네요. 그리고 화분은 희아분에 담아놓고 이것도 가격 좋고요. 그 다음 32번 아가보이데스 몽블랑이고요. 25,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얼굴 크게 한번 보시고요. 잎장 끝에 색감이 또 참 예쁜 아이죠. 그리고 요거는 양이분인데 양이분이 아마 한 24,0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 33번 방울복랑금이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여러 개지요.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핑크빛 잘 올랐고 녹금도 잘 섞여 있습니다. 자, 예운분에 담아놓고 14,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34번 방울복랑금이고요. 16,000원 나왔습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 아래쪽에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이것도 녹금 잘 섞여 있고 핑크빛 잘 올랐지요. 자, 요것도 사각 예운분에 담아놓고 요거 16,000원 나왔습니다. 35번 벤터그린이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2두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녹빛이 나는 요런 아이입니다. 가운데 씨방도 맺혀가지고 이렇게 두 개 딱 자리하고 있고요. 또 요거는 공방 화분이고요. 그 다음 36번 글로보슘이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여기는 3두로 이렇게 되어 있죠. 이제 고개 쭉 내밀고 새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화분은 똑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 37번 비화옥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몸체가 밑에 있고 가시도 제법 길게 기르고 있죠. 자, 근데 꽃은 요렇게 예쁘게 또 피워주고 있습니다. 두 개가 꽃을 피우고 있고요. 그 다음 38번 당인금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투수가 쫌쫌하게 여러 개 맺혀 있습니다. 잎장 끝에 진한 빨간색 다 들어갔고요. 녹금 들어갔고 예운분에 담아놓고 10,000원 나왔습니다. 요거 화분이 10,000원은 할 것 같은데, 자, 가격 좋습니다. 그 다음 39번 이서고요. 8,000원 나왔습니다. 자, 작은 얼굴이 여러 개 이렇게 모여 있네요. 색감은 붉게 올라가 있고, 자, 도향분에 담아놓고 8,000원 나왔습니다. 40번 퍼플라이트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잎장이 아주 작게 동글동글 맺혀 있지요. 요거는 약간 파달처럼 이렇게 크기도 작은 아이고요. 색감은 자주빛 보여줍니다. 자, 요것도 도향분에 담아놓고 12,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1번 투구선인장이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몸집 한번 보세요. 단호박같이 생겨있고 꽃은 지금 지고 이렇게 자리만 남았네요. 자, 도인도분에 담아놓고 15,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2번 만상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위에가 또 칼로 잘라 놓은 것처럼 이렇게 납작하게 이런 모양을 하고 있죠. 자, 요거 도엔도분입니다. 10,000원이고요. 그 다음 43번 루디스 햄루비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는 모양이 약간 특이합니다. 여기 약간 납작한 부분도 있고 무늬가 그려진 부분도 있고요. 자, 색감은 이렇게 약간 붉은기가 나는 아이고요. 얼굴이 좀 큰 편이죠. 요거는 락본에 담아놓고 18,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4번 아이시그린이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 요쪽으로 조금 작은 얼굴 2두 이렇게 했습니다. 뽀얀 분바르고 가장자리 색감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 13,000원 나왔습니다. 45번 눈꽃이고요. 38,000원 나왔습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잘 드러나고 있고요. 투수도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자리 입장은 좀 길쭉하면서 색감을 많이 올려주고요. 자, 안쪽에 이렇게 목대도 한번 보시고요. 요거는 생경분에 담아놨습니다. 자, 생경분이 이 정도면 가격이 좀 있지요. 근데 식물 포함해서 38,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6번 에둘리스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요것도 안쪽에 목대 한번 보세요. 이렇게 목대가 좋습니다. 굵게 생겨 있고요. 자, 뽀얀 분 바르고 가장자리 또 붉은색 올려주고요. 자, 요런 사각분에 담아놓고 15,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7번 둥근잎이 지울이 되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여기 큰 얼굴이 있고 아래쪽에 작은 얼굴 4두 들어가 있습니다. 테두리에 또 분홍빛 여기 핑크가 라인을 그려주는 모습이 또 예쁩니다. 요거는 화분이 단빛 화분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 48번 선스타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위쪽에 입장 끝에 색감 한번 보세요. 와, 진하게 색감 다 들어갔고요. 자, 층층이 이렇게 입장 달아주고 있네요. 자, 요거 생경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12,000원이고요. 그 다음 49번 로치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아래쪽에 키 작은 아이도 두수가 여러 개 있죠. 아주 맑은 연두빛이고요. 목대 올라가서 위에 큰 얼굴 두 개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화분을 다 포함해서 10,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0번 블루엘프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요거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한 20두는 나올 것 같네요. 입장 끝에 빨간 색감 다 잘 올려 있고요. 밑에 키 작은 아이들도 얼굴수가 엄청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화분은 도인도분 같아 보이고요. 그 다음 51번 파스텔조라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이쪽으로 생얼이 쭉 있고 또 이쪽에는 철화가 엮여 있고요. 입장 끝에는 또 이렇게 붉은색도 보여집니다. 이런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2번 레드탑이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이 위쪽에 사도 있고요. 입장 가장자리 빨간 색감 자랑하고요. 속에 보시면 또 자구가 몇 개 보입니다. 자, 화분은 락분 같습니다.
그 다음 53번 방울복랑금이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옛날 비하면 진짜 너무 착하죠. 입장은 통통하게 생겼고 핑크빛 다 잘 올랐습니다. 투수도 많고요. 요거는 예운분에 담아놓고 14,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4번 담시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또 몸체의 색감을 너무 예쁘게 올려주고 있네요. 지금 꽃대가 이제 꽃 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담시꽃도 예쁜 아이죠. 자, 핑크 화분에 담아져 있고요. 55번 바위솔 철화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와, 저는 바위솔은 여러가지 종류를 봐도 이렇게 철화로 엮인 아이는 잘 못 본 것 같은데, 자, 바위솔이 이렇게 철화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기하죠? 이렇게 약간 옥수수 모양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거미줄도 들어가 있고요. 화분은 또 이거 뭐 공방분이라고 합니다. 조금 특이하게 생긴 아이고요. 그 다음 56번 리톱스 모둠이고요. 28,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대략 한 30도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또 비싼 아이도 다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 색깔은 다양하게 한번 보세요. 녹빛, 오렌지빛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무늬도 좀 다른 아이들 여러 개 있고요. 요 가운데 두 아이는 또 엄청 큰 편이고요. 화분까지 포함해서 28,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7번 수연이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한 13, 4도 뭐 될까 그렇게 보입니다. 자, 얼굴에는 붉은 빛을 좀 가지고 있고요. 자, 화분을 포함해서 12,000원입니다. 그 다음 58번 하루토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저는 또 요런 아이 처음 보는 것 같네요. 자, 입장은 통통하면서 길쭉하고요. 핑크빛은 다 머금고 있고 꽃대를 이렇게 많이 또 올려주고 있습니다. 성경분에 담아놓고 19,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9번 멀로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입장을 오목하게 이렇게 또 동그랗게 말려있는 모습이 예쁩니다. 그리고 뽀얀 분에 끝자락에 살짝 핑크빛 감돌고요. 우암도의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60번 춥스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 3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2개, 뒤에 1개 이렇게 큰 얼굴이죠. 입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건의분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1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1번 헤라고요. 29,000원 나왔습니다. 자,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입장마다 색감 너무 예쁘죠? 테두리에 또 빨간 라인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 마리 화분에 담아놓고 29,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2번 그린서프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전체 6도로 되어 있습니다. 얼굴 크기가 비슷하면서 자, 뒷면에는 색감을 조금 올려주고요. 요거는 꿈공방 화분에 담아놓고 23,000원 나왔습니다.
63번 캉캉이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자, 얼굴이 좀 크게 생겼지요. 자, 프리를 많이 잡아주고 있고 잎장도 큼직하고요. 색감도 아주 잘 올랐습니다. 자, 요거는 풍경도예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64번 라이맨 멜론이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이쪽에 큰 얼굴 2개, 조금 작은 얼굴 3개에서 5도로 되어 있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게 다 올랐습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 생경분인데 여기 전에 자세히 보시면 살짝 깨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화분값은 치지 않고 식물값만 해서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뽑아가지고 옮기려니까 너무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어서 손대기가 그래서 요대로 판매합니다. 이제 65번부터는 2종 모둠으로 나왔습니다. 자, 2종에 16,000원 나왔고요. 자, 여기는 헤르미온느가 들어가 있고요. 핑크빛 다 가지고 있네요. 그 다음에 신디가 들어가 있습니다. 큰 얼굴, 작은 얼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또 예운분이고요. 요거는 수목분 같고요. 요렇게 화분 포함해서 2종에 16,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6번 2종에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후레뉴가 들어가 있고요. 뽀얀 분이고 요거 예운분이고요. 그 다음에 소인제 금, 요거 복륜금 같네요. 자, 요것도 예운분에 담아놓고, 자, 요렇게 두 개 18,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7번, 자, 여기는 2종에 16,000원 나왔습니다. 자, 퀸즈 마리아 금 들어가 있고요. 요렇게 잎장마다 금기 있고 안쪽에 동그랗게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사과꽃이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두수가 한 7도 되네요. 요거는 또 라인 공방 화분입니다. 요거는 수화분 같고요. 요렇게 해서 16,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8번 2종에 2만원 나왔습니다. 자, 버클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두수가 여러 개 되지요. 요거는 꽃 피면 꽃향기가 너무 좋은 아이고요. 자, 도인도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에 리토프스 2두가 큼직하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는 또 정수분에 담아놓고요. 요렇게 두 개 해서 2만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9번 여기는 2종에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양진이 두수 여러 개로 빨간 색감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천대전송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금기가 잘 들어간 나이. 자, 또 예운분에 담아놨고요. 자, 요거만 해도 14,000원 하지 않을까요? 자, 요렇게 두 개 해서 14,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70번 2종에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레드베리가 색감 잘 어울렸습니다. 빨갛게 색감 보여지고요. 투수도 여러 개 되고 반짝반짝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염좌고요. 빨갛게 색감 올랐습니다. 자, 요거는 또 두 개에 10,000원 나왔네요. 요거는 또 공방 화분이라서 비싸게 주고 샀다 했는데 너무 착하게 냈습니다. 그 다음 71번 2종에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라피네가 들어가 있고요. 뽀얀 분 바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로망이 한 5두 됩니다. 자, 요거는 또 수목분에 담아놨고요. 자, 요렇게 2종에 12,000원 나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